간다. 이게 좀 어려운 거 간다. 멕시카나 신호등 치킨 대 옛날 통닭. 옛날 통닭. 치킨매니아 새우치킨 대 롯데리아 쉑쉑 치킨. 내가 이거는 이거 새우치킨 안 먹어봤는데 이걸로 간다. 이거, 이거 맛있다고 추천받았었거든. 먹어보지 못했지만. 노랑통닭 대 비에이치씨 치바고. 치바고 안 먹어봤어. 노랑통닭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. 용가리 치킨 대 황금물. 장난 아니야 지금. 용가리 치킨 여기다 갖다. 깐부치킨 대 네네치킨. 아, 깐부치킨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던데. 깐부치킨 어때요? 여러분들 깐부치킨 진짜 맛있다고 하던데. 한 번도 못 먹었어. 네노보다 나음? 상상 속에서 네가 우승. 아니 상상 속에서. 아, 안 먹어봐가지고 저거를. 근데 잠깐만. 비에이치 커리퀸 또래오래 마왕치킨. 마왕치킨 안 먹어봤는데. 근데 커리퀸은 일단은 집에 딱 도착하잖아? 그러면 이 치킨에서 방구 냄새 나요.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약간 아시죠? 약간 그 이거 커리퀸 시켜보신 분 아는데 집에서 방구 냄새 나. 그리고 잠깐만 여러분들 지금 뭐 레이지 한일 올스타전 개최 확정 총 상금 천만엔? 그 레알 팩트예요? 팩트야 아니야? 레알 팩트 아니야. 뭐 치킨이고 나발이고 얘기 좀 해봐요 그거. 어, 지금 치킨이고 나발이고 자세히 얘기 좀 해보실래요 한번? 어디서 봐야 돼? 뭐야 너 왜 따라왔어? 지금 어 어떻게 어떻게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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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언제 하죠? 저 스- 스파 켜야 되겠는데. 아, 칠팀 천원 감사합니다. 잠깐만 연습해야 돼. 한일 올스타전? 예, 바로 바로 페브링크 올려주세요. 그 와중에 치킨 바로 고르겠습니다. 커리킨 발냄새 나서 일단은 발냄새 나서 마왕치킨 안 먹어봤는데 약간 발냄 못 말리는 파닭 피자나라 치킨 공주 못 말리는 파닭. 나 그냥 파닭이 약간 괜찮죠. 어. 오빠닭 크리스피 베이크 치토치킨 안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어. 오빠닭은 괜찮아. 비에이치 맵스터 뿌링클 매운 거 못 먹어요. 좋았어. 또래오래 반반치킨 굽네 치킨 오리지널 이거 안 먹어봤는데 아 먹어봤나 내가? 근데 또래오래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또래오래는 그리고 이 조합이면 안돼. 핫 양념 반 갈릭 반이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후라이드 양념으로 조합을 해놨어. 이게 엉망이에요. 이 조합 자체가 핫 양념 반 갈릭으로 딱 했어야 되는데 조합이 마음에 안 들었어. 굽네로 간다.
아, 이거 이 녹아버리지 그냥. 그리고 호식이 두 마리 치킨 굽네 고추 바사삭. 호식이 두 마리가 맛있는 데는 진짜 맛있어요. 근데 맛없는 데는 진짜 맛없어. 이게 맛의 그 균형이 잘 안 맞아. 밸런스가. 잠깐만요. 그러니까 호식이가 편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떤 데는 진짜 맛있는데. 기다려봐. 이거 크롬으로 한번 키겠습니다. 그리고 저한테는 치킨 월드컵이 더 중요하니까 이거부터 할게요. 잠깐만, 일단 끝나고 크롬으로 할게요. 이게 편차가 좀 덜한 고추바사삭으로 가죠. <clears throat> 교촌치킨 허니콤보. 이 허니콤보 마초킹 별로야. 어. 칠월 이십육일 팀전이 상금이 그렇다고요? 근데 일단 치킨부터 할게요. 치킨부터 해야 돼. 굽네 치킨 볼케이노. 그리고 뭐야, 스파켜라. 잘못 쓴 거 아니에요 근데? 그럴 리가 없는데. 스파켜라 이거 뭐지? 거치면 되긴 하는데 어. 삼 스택 쌓아주세요. 무슨 공인유엠 하고 있다며 요새. 그러게. 한별아, 한별아 형이다. 평소에 해, 평소에. 한별아 형이다. 평소에 하란 말이야. 교촌치킨 레드콤보 대 볼케이노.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레드콤보가 더 좋았어요. <clears throat> 저 한일전과 관계없지. 그런 거 지금이 아예 관계없는 걸 갖고 와가지고 혹시라도 내가 한일전 초대되지 않을까 하고 방금 기대했는데 괜히 그냥 흥이 식어버렸네. 방송 끌게요 그냥.
전체 대회 상금 규모가 천만 원인 듯합니다.
방송 끌게요. 저 흥이 식어버렸으니까 일단 치킨부터 하고 이거부터. 케이에프씨. 케이에프씨지 갈비천왕보다는. 음. 가마로 닭강정 먹어봤는데 좀 달아. 근데 파파이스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. 가마로 강정이 좀 많이 달더라고. <clears throat> 못 말리는 파닭 옛날 통닭. 아, 저는 옛날 통닭 진짜 맛있게 하는데 아니면은 그렇게 안 땡기더라고. 근데 예전에 제가 <clears throat> 청주에 청춘 떡볶이라는 데가 있었어요. 거기서 떡볶이집인데 치킨도 했었거든? 근데 진짜 여기 치킨 진짜 맛있었어. 잠깐만 기다려봐요. 하, 옛날 통닭은 그리고 닭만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옆에 소스가 이렇게 딱 있어야 더 멋있지. 봐봐요.
삼십이 개 치킨 중 스물다섯 개를 먹어봤다고 한 당신은
아, 파닭이 근데 좀 더 어, 좋아. 파닭이 허니콤보 마왕치킨 허니콤보 허니콤보는 제가 좋아하니까. 어. 슈프림 양념 가마라 양념 슈프림. 아, 근데 황금 올리브가 솔직히 개 넘사벽이에요 진짜. 이게 황금 올리브의 맛이 깐부는 안 먹어봐서 여기서 탈락시키고 안 먹어봤으니까 황금 올리브가 진짜로 이렇게 치킨이 딱 왔어. 근데 내가 네 조각씩만 먹을 수 있어. 그러면은 황금 올리브와 압승이에요 이거는. 고추바사삭. 오빠 크리스피베이크 굽네 치킨 오리지널. 몰라, 난 저건 오빠닭은 많이 먹었는데 저건 잘 안 먹어봐서. 뿌링클 대 케이에프씨. 케이에프씨 케이에프씨 맛있어. 못 말린 파닭 크리스피 베이크. 아, 파닭 씨. 못 말린 파닭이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미쳐버린 파닭 좋아합니다. 못 말리는 파닭 사장님 죄송하지만 미쳐버린 파닭 덕분에 뽑히신 거예요. 아셨죠? 잠깐만, 일단 황금 올리브. 제가 못 말린 파닭 안 먹어봤거든요. 제가 못 말린 파닭 안 먹어봐서 미쳐버린 파닭으로 대체했습니다. 어. 레드콤보, 허니콤보. 허니콤보죠. 어. 그리고 처갓집 슈프림 양념치킨, 굽네치킨 고추바사삭. 이거지. 바로 이게. 못 말린 파닭 황금 올리브. 황금 올리브. 왜 이렇게 고민할 필요 없어. 이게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인데, 어. 이게 진짜 킹 밸런스예요. 아, 충만치킨.
충만치킨은 잊어버린 거니?
왜 충만치킨 없어? 충만치킨 여기 빨리 넣어주세요. 충만치킨 왜 없어? 아, 근데 슈프림은 이건 한 네 개까지 맛있다면 이건 두 개 맛있고 그 뒤로는 너무 달아요. 그러니까 황금 올리브 너무 달아가지고 너무 그걸 느끼해 먹다 보면 그런 문제가 있어요. 됐어. 이 정도, 이 정도에서 끝내. 됐어. 방송용으로 이미지 수위 전면 조절했다고? 에이브이 해도 되나? 이백오십육 강 있네.